안녕하세요. 에녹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박정희 대통령과 거듭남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역대상 29장 12절 말씀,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박정희 대통령은 1918년 구미 상모동에서 출생하여 어릴 때부터 친구들과 함께 구미 상모교회 주일학교와 중고등부를 열심히 다녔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면 왜 하나님께서 박정희 대통령을 대한민국의 리더로 세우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구미 상모교회는 1901년 3월 13일 상모동 211번지에 언더우드 선교사로부터 복음을 들은 정인백의 사랑방에서 정인기, 정인명, 한규석, 한몽교, 김현래, 한신석, 한하석, 여성희, 신양월 등이 모여 첫 예배를 드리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상모교회는 박정희 대통령 생가와 500여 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으며 상모교회는 인구 38만 명의 구미 시민 중 3만 명의 영혼을 책임지겠다는 목표와 500개 소그룹과 50명 선교사 파송을 목표로 3,000명의 성도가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 박 대통령과 함께 주일학교를 다녔던 한송도 장로는 박 대통령과 중마고우였으며 대구 소형교회 정규만 장로와 장로교 총회장을 지낸 정규선 목사, 그리고 상모교회에서 전도사로 목회하였던 김삼수 목사 등이 함께 주일학교를 다녔다고 확인되었습니다. 한송도 장로는 박정희 대통령을 회상하면서 박정희 대통령은 어릴 때부터 15, 16세까지는 주일을 거르는 법이 없이 주일학교를 열심히 다녔고 웅변과 동화구연에 재능이 있어서 칠곡교회연합회에서 주최하는 웅변대회에서 맡아놓고 1등을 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또 한 장로는 동화대회에서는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너무나 잘하여서 입상하기도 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나 박 대통령이 대구 사범학교에 다니면서부터는 교회를 잘 나오지 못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동안 박 대통령이 고향인 성산, 현재 구미시 상모동에서 주일학교를 다녔다는 설은 있었으나 주일학교부터 시작해서 사범학교 전까지 중고등학생 때까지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이 언론을 통해 알려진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한편 박정희 대통령은 대통령이 된 후인 1967년 구미 상모교회 건축 헌금으로 건축비 총 380만원 중 100만원을 헌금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담임 목사였던 안성택 목사가 건축 헌금으로 8,500원을 냈고 구미읍 김성현 장로가 5,000원, 대구 달서교회 이종환 장로가 3,000원, 대구 성산교회 이종성 장로가 2,000원, 박인호 장로가 1만원을 내는 등 50원에서부터 1만원까지가 교인들이 헌금한 액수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를 보면 당시 100만원의 화폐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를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구미 상모교회는 예배당 재건축을 위해 안성택 목사와 3명의 장로 그리고 130명의 교인들이 합심하여 특별기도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기도한 지 10여 개월이 지난 1967년 5월 7일 박정희 대통령이 육영수 여사와 함께 고향의 선영을 방문차 왔다가 구미 상모교회에도 들렀습니다. 이때 박 대통령은 안성택 목사와 악수하면서 교회가 이렇게 낡았습니까? 라고 물었고, 안 목사는 교회가 지난 6.25 전쟁 시에 폭격을 맞아서 부서진 것을 수리한 것인데 이제 신축을 할 계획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때 박 대통령은 목사님, 이제 나무로 짓지 말고 석조로 잘 지으십시오. 제가 도와드리지요. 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박 대통령은 교회 건축이 시작되자 대구에 주둔한 육군 5관구 사령부 공병대에서 트럭과 운전기사를 1개월간 파견하여 교회 신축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한편 박정희 대통령은 1979년 5월 지미 카터 대통령의 내한 당시 카터 대통령으로부터 예수 믿을 것을 권유받고 신앙생활을 하겠다고 약속했으나 그해 10월 26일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에 의해 총격을 받고 서거했습니다. 박 대통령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체험하고 거듭나 새로운 피조물이 되지 못하고 그대로 세상을 뜨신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많은 죄들을 낱낱이 회개하고 영접 기도하고 세례받고 말씀 암송하고 기도 많이 하고 교회를 오랜 기간 열심히 다니고 봉사하면, 그리고 좋은 일을 많이 하면 다들 거듭나서 천국 간다고 믿고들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말씀 읽고 기도하기를 열심히 하고 교회 생활 열심히 해도 거듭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박정희 대통령을 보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착하게 열심히 살았으면서도 거듭나지 못해 천국에 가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어린 시절 거듭났었는데 교회에 출석하지 않으면서 예수님을 더 이상 믿지 않게 되었다라고 주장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그러나 거듭남의 사건은 주인이 바뀌는 사건이고 존재가 바뀌는 사건이고 일생에 단 한 번만 있는 사건입니다. 믿었다 안 믿었다 하는 사람은 아직 거듭나지 않은 상태인 것입니다. 그리고 거듭났다가 성령을 자신의 삶에서 완전히 추방한 사람, 즉 타락한 사람은 사탄과 같이 되어 하나님을 다시 믿겠다고 할 수 없습니다. 예수를 믿느니 차라리 지옥에 가겠다고 주장하는 사탄에 속한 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배도한 사람은 하나님을 미워하고 천국을 혐오하기 때문에 이러한 동영상을 보고 있지 않습니다. 이 동영상을 여전히 계속 보고 있다면 당신은 아직 타락하지 않았고 충분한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한번 거듭난 사람은 아담과 같이 계속하여 하나님께 순종하여 에덴 동산에 살거나 성령의 내주하심과 통치하심을 거절하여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거나 둘 중 하나밖에는 없습니다. 거듭난 사람이 버림받는 경우는 단 하나뿐입니다. 십자가 사랑을 체험하고 성령의 각종 은사를 받은 충분히 성숙한 거듭난 성도가 무척 분노한 상태에서 홧김에 견디기 힘든 절망적인 상황과 외압에서 배도를 결정한 것이 아닌 일반적인 상황에서 자발적으로 충분히 숙고하여 성령의 내주와 통치하심을 더 이상 원치 않으며 이제 내가 주인이 되어 내 마음대로 살겠다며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듯이 성령님 철수를 주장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주한미군이 철수하면 남한이 북한에게 점령되듯이 성령님이 내 영혼에서 철수하시면 사탄에게 점령되는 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이와 같이 박정희 대통령은 처음부터 거듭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고도 거듭나지 못해서 천국에 가지 못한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쓰임받기 전에 먼저 거듭나시는 은혜를 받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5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가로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삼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삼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I love you.